깊이 있는 경제발전소, 시민과 함께 공부하는 경제시사 프로그램 경제발전소 박연미입니다.
저희 경제발전소 앞으로 매주 목요일에는 국제경제 소식 다뤄볼 거거든요. 국제경제통 봉영식 연세대학교 통일연구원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요즘에 코로나 얘기가 다시 한번 아주 심각하게 다뤄지는 분위기인데 특히 인도, 인도 사태가 아주 심각한 것 같아요. 오늘 오전에 외신 보니까 인도 법원이 산소통 가지고 장난치는 사람들은 이거 거의 그 살인이다 이런 얘기까지 할 정도로 인도에서 이 사람들이 병원 바닥에서 숨지는 사고가 그렇게 많다고 하는데 인도의 코로나십구 상황이 지금 어느 정도입니까?
아, 굉장히 안 좋죠. 코로나십구 사태를 코로나 쓰나미라고 부를 정도니까요. 인도가 워낙 인구가 많은 나라인데 십사억이죠. 자, 삼월부터 신규 확진자가 갑자기 폭등세를 보였습니다. 그 전까지 사실 인도는 코로나십구 방역의 성공 케이스다 이런 얘기까지도 했거든요. 그래서 삼월에 모디 총리는 세계 경제 포럼에서 인도의 승리를 이렇게 자축하는 발언까지 했었는데 이것이 두 달 반 사이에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 전에까지만 해도 이월, 삼월 달에 인도의 신규 확진자 수가 어, 구천백이십일 명, 일일 확진자가 약 육백 명형 수준이었죠. 그러니까 인구 대비한다면 우리나라랑 비교해서도 굉장히 성공적인 케이스였죠.
네.
근데 이게 바뀐 게, 어, 삼월부터 세계 축, 세계 축제 홀리랑 힌두교 축제 쿰브멜라, 그다음에 지방선거 유세를 허용하면서 이게 확진자가 갑자기 늘어난 거예요.
음.
두 달 반 사이에 전, 전, 전 대비 사십사 퍼센트가 증가했거든요. 신규 확진자가.
어.
그래서 사월 이십이일부터는 미국의 종전 신규 확진자 수 세계 최고 기록 삼십만 칠천오백십육 명을 넘어서는, 어, 코로나 방역 실패 국가가 돼버렸습니다. 특히 벵갈루루 아이티 중심 도시죠.
네.
그리고 수도 뉴델리 이런 주요 도시를 통해서 신규 확진자가 막 쓰나미 같이 번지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지금 의료 인프라가 붕괴 상태입니다. 이제 의료용 산소도 부족하고 침대도 부족하기 때문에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이제 악화되고 있죠.
그렇군요. 인도가 그 사실은 공중보건 상태가 썩 평균적으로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그 지역별로 아니면 소득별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 저도 인도 출장을 갔다가 아, 이렇게 그 양면성이 있구나 참 놀랐던 기억이 있는데 인도라는 나라가 가지고 있는 말씀하신 그 인구의 숫자 그리고 인도에 너무나 많은 하청 공장들이 또 있고 영어가 되는 나라이기 때문에 글로벌 기업의 콜센터가 대부분 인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 경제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전 세계가 이 다루는 방식도 좀 다를 것 같은데 국제사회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국제사회 입장에서도 지금 박연미 사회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인도 사태 악화를 굉장히 주의 깊게 보고 있고 가슴 아파하고 있죠. 그 콜센터 얘기를 하셔서 그런데 저도 미국에 살 때 컴퓨터 고장나고 뭐 프로그램 안 되면 전화하면은 분명히 영어인데 Hi, I'm Tom 그런데 그 시간에 탐이 제 전화를 받을 이유가 없거든요.
인도로 연결되죠. 네. 네.
그 인도에 있는 그 콜센터 직원이 탐이라 그러면서 시간을 끄는 거죠.
네.
그리고 여, 오스카 작품상을 탔던 슬럼독 밀리어네어에서도 콜센터에서 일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얼마나 그 전염력이 강하겠습니까? 그게 다닥다닥 붙어서 일하는데.
맞아요. 해서 고속도로 휴게소, 학교, 공공기관 이런 곳들에서도 보면 화장실이나 아니면 손을 씻을 수 있는 곳들 이런 곳들이 미비한 곳이 꽤 많은데 말씀하셨던 그 축제, 인도의 어떤 종교적인 행사에서 다 같이 강물에 몸을 담그는 행사 이후로 사태가 이렇게 나빠졌다고 하는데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 모디 총리 내각도 처음에는 굉장히 강력한 그 격리 조치, 방역 조치를 하면서 그걸 막아왔는데 축제랑 이제 지방선거 성-, 승리를 위해서 이게 방역 조치를 풀어줬다 이런 갑자기 쓰나미 사태가 일어난 것이고 국제사회에서는 사실 굉장히 그 적극적인 지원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네.
세이브 더 칠드런에서는 약 백육십칠억 원 상당이죠. 인도에 천오백만 달러 긴급 구호를 결정했고 어, 왜냐하면 이제 보호 조치, 락다운이라 그러죠. 이게 취해진다면 가장 큰 피해자는 취약계층입니다.
네.
취약계층에서도 또 어린애들이거든요. 그 학교를 못 갈 뿐만 아니라 기본 생계 위협을 받고 버림을 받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핀셋 그 방역이죠. 핀셋 지원 조치를 하고 있고 주요 국가 조치로는 이제 프랑스에서 산소 발생기 여덟 대, 인공호흡기 스물여덟 개, 독일 정부가 인공호흡기 백이십 대, 영국이 인공호흡기 천 대 추가 제공을 약속했고 한국도 산소 발생기, 산소통, 진단킷, 음압 장비 등의 제공을 추진 중입니다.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국가는 아무래도 쿼드 사 개국 중에 하나인 미국이죠.
네.
어, 쿼드 삼월 십이일에 정상들이 이제 사 개국 화상회의를 했을 때 이 점을 강조했거든요. 거기 보면은 야, 이천이십 년 말까지 동남아시아 국가들의 십억 회분 분량의 코로나십구 백신을 공급하기로 합의했고 그 이유는 인도 태평양의 안보 증진과 위협 대응 차원에서 인도 태평양에서 공정한 백신 접근을 강화하기로 합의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인도가 제일 믿을 수 있는 어, 백신 제공 국가는 결국엔 미국인 것이죠.
쿼드에서 그 라인에 거의 최전선으로 형성되어 있는 게 인도 라인이잖아요. 그래서 쿼드 멤버이기 때문에 인도를 특별히 배려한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만 물론 미국은 우린 보편적 인류애에 따라서 지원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인도가 차지하는 국제 경제에서의 어떤 비중이 상당하다면서요. 이 사태로 인도 경제가 어떻게 될 건가 이것도 좀 걱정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 프로그램이 경제 발전소니까요.
네.
이제 코로나 사태만을 볼 것이 아니라 코로나 사태가 앞으로 세계 경제, 인도 경제, 그리고 우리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냐를 우리가 어, 파악을 해야 되는데, 사실 이제 백신을 보급한다 그래서 그 백신을 어, 생산하는 제약회사가 돈을 버는 건 아니거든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음, 그럼 누가 벌죠?
그 백신을 쥐고 있는 나라가 경제 회복을 다른 나라보다 앞서 하고 있고 외교에서 주도권을 장악하기 때문에 그 자, 다른 기업들의 활동 그리고 시민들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백신의 무기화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바이든 대통령하고 스가 일본 총리가 정상회담을 한 다음에 스가 총리가 화이자 그 씨이오랑 만났죠.
네.
그래서 화이자가 백신 추가 공급, 일본에 대해서 백신 추가 공급을 어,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고노다로 일본 행정개혁 담당상이 그때 발표를 해서 어, 이천오백만 명분의 화이자 백신을 확보했기 때문에 구월 말까지 일본 내 모든 접종 대상자가 접종할 수 있는 백신 수량을 확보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인도가 어, 작년에는 마이너스 팔 퍼센트 성장률을 기록했는데 아이엠에프에 따르면 내년엔 십일 점 오 퍼센트, 굉장히 최상위 경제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중국 다음으로 기대되는데, 이렇게 어, 백신, 어, 그 코로나 쓰나미가 계속된다면은 이 달성이 어려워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네. 네, 인도 경제가 어떻게 될 거냐, 결국은 백신 접종률 그리고 집단 면역의 확, 그 체계적인 확산 비율 이게 중요할 텐데 앞으로의 상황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봉영식 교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